바람이 분다. 돌, 바람, 나무, 껍데기, 공허. 조물주에게 이런 자연의 구성, 원 하나하나는 우열이 있겠는가? 염불암, 염불암에서 내려가는 길, 동화사 쪽으로 내려가는 길인데 찰나의 사진이다. 겨울에 앙상한 가지만 뻗은 나무, 돌, 그 위로 스치는 바람. 염불암의 위쪽에는 염불봉이 있고, 염불암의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자연서 안정된 큰 바위, 큰 바위 간 큰 바위 얼굴 생각나는데, 큰 바위에 여래불 자상이 그려져 있는데, 아주 자연스럽게 그려져 있는데, 그 설명해 보니까 뭐 고려시대 초기에 그랬다 하는 건데, 문득 그 갓바위 관음봉, 관음봉은 이제 여래불이 밖으로 드러나 있는 거고, 그거는 이제 조각이 되어 있는 건데, 염불암 쪽에는 자연스럽게 안전 바위에, 안정감 있는 바위에, 큰 바위에 두 개의 그림이 조각되어 있는데, 고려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거예요. 야, 그 시대에 참 그 조각가 기도하는 사람들 불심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 그 당시에는 길도 없었을 낀데 삼진성이 날뛰던 시기일 건데, 이 깊은 고래 염불봉 팔공산 아래, 팔공산이야 그때도 맹, 뭐 모양 다 비슷하겠지만은 그때는 지금이나 변함이 없겠지만은, 이 깊은 골골 산 아래 어떻게 이곳을 알고 찾아와서 그 바위에, 큰 바위에 여래불 자상을 그렸는지 참 그 불심이 참 대단해요. 대단해.
하, 앙상한 가지만 있는 돌, 아, 나무, 돌, 바람, 어? 결국에는 여는 흐르는 물조차 없는데 공허합니다. 공허해요. 우리 인간도 언젠가는 한 줌 흙으로 돌아가는데 다 돌, 바람, 나무에 뒤섞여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집니다. 바람이 되어 돌이 되어 나무가 되지는 않겠지만은 공허하네. 문득 사십사 세 때 돌아가신, 워낙 뭐 춥고 배고프고 그 당시 다 대부분 살았던 사람 다 비슷하지만 그때 물론 뭐 종교라 하는 게 뭐 기독교든 불교든 불심만, 불심이나 어? 기독교 뭐 천주교나 종교심만으로는 그건 다 해결 될 수 없지만은 사람의 생명이란 그런 인명대체를 하는데, 그 당시에 어머니가 사십세 돌아가셨는데 그래 뭐 그전에도 제대로 못 자시고 뭐 어렵게 생활 하셨다는 건 다 알지만은 하, 교회에 다니시다든지 그때 안 그러면은 불교를 독실하게 믿었던지 하, 그것만 있었어도 염불함이 오니까 불심만 가득했어도, 안 그러면은 어릴 때 옆에 교회에 있었는데 교회만 다녔어도 모든 어려움이나 정신적인 고통, 힘든 걸 다 극복하지 않았을까. 그러면 더 장수하지 않았을까. 지금 뭐 살아 계셨다면 팔십 중반인데 이 좋은 세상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릴 때 나는 어머니한테 어, 몇 맞은 저 참 그렇게 큰 잔소리 하나 못 듣고 살았어요. 워낙 뭐 천성이 착해가지고 뭐 다른 어머니도 다 마찬가지지만 자기 어머니 다 마찬가지지만은 하, 매 한 대 안 맞고 참 불심, 자비, 기독교, 종교, 사랑. 그러고 보면은 시대를 초월, 결국 이제 신심, 또 마음, 성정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변치 않는 거는 사람의 성정인데, 물질적으로 뭐 아무리 풍요한 시대라 해도 오히려 정신적으로는 더 퇴락하고 삭막한 세상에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가끔 뉴스를 접하면은, 물론 옛날에도 뭐 그런 이제 뭐 아주 비도덕적인 그런 사건이나 행태도 있었지만은, 요즘 뭐 시대가 발달해가 뉴스를 어, 봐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특히 제일 가슴 아픈 거는 이제 그 피로 맺어진 가족 간의 혈투, 그게 뭐 어, 폭행은 말할 것도 없고 폭언 등등. 그 뉴스 보면 가끔 보면은 그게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가족 간의 폭행으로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정말 그, 그런 뉴스를 보면 참 서글퍼요. 폭, 뭐, 폭행뿐만 아니고 또 요즘에는 또 폭언도 좀 뭐 정도 차이는 있지만 시, 심한 경우 많아요. 아, 참 뭐 이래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가끔 이제 여학생들끼리도 뭐 욕짓거리 나오는 걸 간혹 이제 듣게 되는데, 참 이 결국에는 학교에서도 이제 교육이 중요한 거고, 가정에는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고, 물론 이제 유해한 그런 사회적 공기나 뉴스, 아, 저, 저, 방송 영향도 있지만은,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잘 가르쳐야 되고, 애나 어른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.